어려움 속에서도 뿌리 산업인 제조업을 지켜가고 있는 기업들을 소개하는 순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특수 중장비업계의 다윗으로 불리며 글로벌 브랜드로 성장한 기업을 소개합니다. 보도에 지용수 기자입니다.
고층 건물에 난 불을 끄고 건물에 위태롭게 매달린 얼음덩어리를 제거하고 모두 특수소방 차량이 있어야 가능한 작업입니다. 소방관들이 주문 제작한 특수차량 점검에 한창입니다. 자신들의 목숨을 맡기고 다른 이의 목숨을 구할 장비이다 보니 꼼꼼히 살핍니다.
고층 건물에 좀 용이한 것 같고, 그다음에 인명구조나 화재 진압하는데도 상당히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.
국내 특수소방 차량의 구십구 퍼센트, 일부 건설 중장비의 사십 퍼센트가량을 공급하고 있는 업체입니다. 지난 이천삼 년 대기업은 대량 생산이 어려워 중소기업은 기술력이 떨어져 진출하기 어렵다는 틈새를 노려 특수중장비 분야에 진출한 뒤 매년 십 퍼센트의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직원의 이십이 퍼센트를 연구개발에 집중해 신기술을 개발하고 지금까지 기계 결함으로 인한 사고가 단 한 차례도 발생하지 않으면서 품질을 인정받아 가능했습니다.
국내나 해외 모두 그 장비를 대형화로 가면서 그러면서 중량은 많이 줄이는 그런 걸 초점으로 많이 개발하고 있습니다.
지난해 매출만 삼천사백억 원, 이 가운데 오십이 퍼센트가 수출로 수출 국가만 칠십 개국에 달합니다. 자체 브랜드로 해외 시장에 먼저 진출해 기술력을 인정받은 뒤 국내 시장에 진출하면서 중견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.
선진 메이커랑 경쟁을 할 수밖에 없고, 그 와중에 한국 코리아 브랜드 파워에다가 우리의 어떤 실력, 제품의 실력, 품질 가지고 승부를 했고요.
이 업체는 특수중장비 분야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오 년 이내에 이억 불 수출탑을 받는다는 목표입니다. K K B S 뉴스 지용수입니다.